모든 사람들의 기대를 받는 정배의 T1.
말했지만 부담되는 경기야. 져선 안 되는 경기다. 백 퍼센트 이겨야 되는 경기라 부담 갖고 이겨야 돼. 아까 얘기 뭐 못했는데 어차피 우리 목표 뭐 팔 강 이런 게 아니라 일단 다 우승 목표로 하고 있어서 절대 지면 안 되는 경기. 그냥, 그냥 이겨야 되는 경기다.
예전부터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받는 티원의 목표는 모든 대회 우승입니다.
Try to save the game, but it's so many kills coming through for S K T. Smeb cannot pick up Bang. Bengi himself, three oh against ROX Tigers in the series, and S K T punched their ticket to their third World Final.
그렇게 에스케이티는 결승에서 락스타이거를 삼 대 이로 꺾고 롤드컵 우승을 했습니다. LCK 스프링 엠에스아이와 롤드컵 우승을 했음에도 LCK 서머에서 우승하지 못했기 때문에 에스케이티는 퇴물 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항상 정배가 된다는 건 그만큼 사람들의 기대를 많이 받는다는 뜻입니다.
I would probably consider this the hardest group I've ever played in.
在当初抽签的时候，就看起来我们组算是比较难的吧，就是我们看起来就是一个死亡之组嘛。
It's a very welcoming challenge because then also if you were to make it out of this group, then
Speedrunning up Mount Everest, so you know it's, it's gonna be tough.
The best team in the world doesn't complain about hard groups because they are what makes the group hard.
心里应该觉得，就如果我们能击倒 S K T 或是在这这种小组里面出现的话，我们应该今年也是有竞争冠军的实力。
유럽팀 프나틱도, 중국팀 알엔지도, 북미팀 디그니타스에게도 에스케이티는 늘 두려움이 되는 팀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을 끝으로 티원은 국제대회 우승을 거머쥐진 못했습니다. 그랬기에 늘 퇴물이라는 수식어가 따라왔는데요. 티원은 이십이 년 LCK 스프링에서 전승 우승으로
체제! 바로 오늘이 티원의 새로운 역사가 또 한 번 쓰여지는 날입니다. 티원과 페이커 브이텐 달성! 전승 우승 달성입니다.
다시 한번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받으며 엠에스아이에 참가했습니다.
真正的季中冠军赛之王。
결승에서 중국 명문팀 알엔지와 만났습니다.
어, 페이커 선수.
이거 진짜.
네. 와, 이거.
와, 말도 안 되는 슈퍼 세이브.
네.
그렇죠. 사실 르블랑을 집어넣는 게 알엔지 입장에서는 필요했거든요. 하지만 페이커를 어떻게 집어넣어요?
그렇죠. 아, 알엔지. 아, 페이커 맞아. 전사 캐리하던 전사 넥서스 깨면서 알엔지 지지.
알엔지와의 결승에서 아쉽게 패배하여 대회를 준우승으로 마무리합니다. 준우승도 굉장히 잘한 성적이지만 사람들에게 티원은 늘 우승해야만 되는 팀이었습니다. 엘씨케이로 돌아온 티원은 강팀이 즐비한 리그에서 결승까지 올라갔고 젠지와 만나게 됐습니다.
지긋지긋하죠? <laughs> 티원이 올라올 걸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막상 실제 올라오니까 또 티원이다 이 생각은 드네요.
젠지에 있는 선수들이 다 많이 칼을 갈고 오실 것 같아서 선수들이 다 합쳐서 열여덟 번인데
원래 그냥 아픈 기억은 잊고 사는 거라 하잖아요. 열여덟 번 넘어가고부터는 그냥 안 세도 될 것 같아요.
티원한테 지다 보니까 어떻게 더 해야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또 많이 했었고,
주변에서 뭐 적기다 이번엔 다르다 하는데 그 말을 듣는데 이번에도 결과를 못 내면 어떤 생각이 들지? 참, 뭐 결과를 내야겠네요.
전이 벌써 열세 번째 결승이라고 들었는데 많이 한 것 같아요.
많이 하셨구나. 네, 뭐, 그래서 저는 근데 뭐 남의 일이니까 열세 번의 결승 온 게 좀 놀랍기도 한데 근데 또 페이커 선수가 그랬다니까 아, 잘하는 선수니까 그럴만하구나.
이번 서머 시즌에도 맞상대를 하게 됐는데 매번 만날 때마다 그래도 좀 새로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굉장히 재밌는 것 같고,
다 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솔직히 주변에서는 상대 전적을 보면은 제가 다 졌으니까 뭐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지는 와중에서 잘했나 그게 중요한데 저는 다연제에서 문제가 없다 생각하기 때문에 저 스스로 딱히 신경 쓰이지 않아서 문제 없습니다. 그냥 뭐 올프로 퍼스트 일 등 했으니까 이 리그 성적도 일 등을 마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프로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이기셨으니까 이제 한번 질 때 되신 것 같아요.
자만, 오만과 자만 없던 팀에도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퍼스트도 받고 이제 피오지 일 등도 받고 시즌 엠브이피도 이제 뭐 삼관왕을 탔는데 구마유시 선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젠지가 티원에게 승리하면서
이천십사 년 스프링 이후에 열일곱 시즌 팔 년 만에 정상에 오르고 젠지 타이틀로 처음입니다. 여러분, 이공이 우리은행과 함께하는 이공이 LCK 서머.
티원은 이십이 년 LCK 서머를 준우승으로 마무리했는데요. 또다시 퇴물썰이 돌기 시작했고 티원은 LCK 이시드로 롤드컵에 출전합니다.
당연히 다섯 명 모두라고 생각하고.
저요. 저요.
저는 정글? 아무래도 원래 포지션이 제가 정글이었다 보니까, 그리고 원래 잘하는 선수라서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저라고 생각하고요. 미드라서 중요한 것도 있지만 이번 월드에서는 좀 새로운 각오로 할 거기 때문에 핵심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룹 스테이지 첫날부터 중국 명문팀 이디지와 만나게 됩니다. 이디지는 작년 롤드컵 우승팀이지만 티원이 정배였는데요. 티원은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는 팀이었습니다.
또 다운이에요, 이디지. 이디지. 연달아 몇 번을 지금 이디지 다운.
네.
오케이.
계속해서 다운. 듣고 있어요.
네,
이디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판단을 한 게 맞는데
T1은 이디지를 상대로 엄청난 격차를 내며 첫날부터 기분 좋은 출발을 했습니다. 둘째 날에 유럽 명문팀 프나틱을 만났고 사람들은 당연하게도 T1의 승리를 예상했지만
하는 데는 완전 스페셜리스트들.
월각발 먼저 꽂고 와!
와!
순식간에 와, 들어갔습니다.
이게 구나미.
이거
이거 비상!
구마유시까지. 아, 더블 킬 에이스나요? 그나마 장막인데 그냥 에이스.
T1
다운.
프나틱이 승리하면서 T1은 고작 일 패를 기록했지만 T1은 항상 이겨야 하는 팀이었습니다. 그래서 T1은 나머지 모든 경기를 전부 승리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 제우스가 제우스가
그리고 와! 제우스!
이게 제우스! 이게 제우스의 무력입니다.
네, 요네를 풀어?
아니 일 대 삼, 사인데?
요네를 풀어?
설마 원더를 또! 아, 요건 아쉽긴 했습니다만 아, 요네로 아주 그냥 날뛰네요.
네, 미니언 정리가 안 돼요.
미니언 정리 안 되면 날아가야죠. 이러면 끝나겠죠.
우리 먼저 갑니다 일단.
두 명이 쳐다보고 있거든요.
아, 이게 킬까지 때문에
가요.
최대한 그래도 깔아둬가지고 네.
아, 이게 힘들어 보여요.
잠깐, 잠깐. 자, 그래서 제주가 커버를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 안 받습니다만.
아.
오너의 재빠른 백업으로 페이커는 살았는데요. 지에지에의 부시 플레이로 페이커를 잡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아, 그리고 빼오네요.
아, 그 약간 부시 플레이 과정에서
다음은 예.
제우스.
포텐셀 쓸 순 없고
조용히 크고 그냥 벌고 있거든요.
네. 뚜렷한 성과를 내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왜요? 믿죠?
예.
지금 이게
그래서
제우스!
제우스! 제우스 벌어줘!
네, 알겠습니다. 했어요.
이디지
다운! 자, 트리플 킬까지 먹었습니다. 요걸 바이퍼를 잡, 잡자.
아,
야, 요거, 요거 잡겠다는 거예요.
예. 할래.
악독합니다. 악독해요.
그리고 갱플은 아래가 있어요.
아, 벌써요?
와.
아, 칙 하면서 잡아줍니다. 에이스! T1!
A조 그룹 스테이지를 이 위로 통과한 T1은 팔 강에서 엠에스아이 결승에서 만났던 알엔지와 rematch를 하게 됩니다.
갈라 다운!
갈라, 갈라가 다운!
일어나 알엔지 다운!
T1의 복수가 시작됐습니다. T1이 일 세트 승리를 따내면서 우위를 점하게 됐는데요.
어, 일단 다시 페이커가
어,
예. 아래쪽에 병력이 많아서 빠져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점멸이 없는데 그래도 최대한.
일보 직전! 어, 좌우 좌우 횡이동 횡이동.
아니 페이커!
와, 와 개거는 기가 막혔어요.
몇 번의 드리블 하나요 지금?
저거 한 번 한 번이 진짜 엄청 큰 겁니다.
이렇게 정글 한번 찾아주면 네. 타워 세 대, 네 대 계속 칩니다. bottom은.
타워 그냥 생으로 솔직히 까내고 있잖아요.
저 세주는 지금 타이밍에 그냥 불도저 같은 느낌이에요. 그거 몇 번을 계속 받는 거니까.
맞습니다. 만약에 top으로 아니 bottom으로 저 불도저가 이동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근데 끌어들였습니다.
그렇죠.
페이커가요.
알엔지 입장에서도 약간 그리고 targeting도 갈린 게 구마유시 쪽을 원래 노리고 싶었는데 페이커가 들어와가지고 난장판을 만들어가지고
아! 아빠 구마유시 얘기하다가 이제 혀 깨물었어요.
어떻게 막을래? 혼자 어떻게 막을래? 자오 다운! 알엔지 다운!
T1이 이 세트를 가져가면서 알엔지는 꼭 승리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무조건 이득을 보고 싶을 텐데
이건 진짜 바위 주먹이 울어요. 탐캐치 때문에.
고 돌아와요.
네, 제우스
역으로 한번 녹여보자 하고 들면서
일단
웨이가 오너에게 궁을 쓰니깐 먹어버리는 케리아.
점사 싸움 안 됩니다.
아, 예, 먹어주면서 버티고 제우스가 제우스가 마무리하고 그리고 안쪽에서 페이커가 또
한번 먹어줬고 그리고 웨이가 네.
어,
드리블하고 있고 네, 안쪽에서 페이커가 드리블 했고 그렇죠.
요네고 거의 다 나 죽여 죽여.
페이커한테 날리는데 안 맞죠?
집중하는 아, 우리 프로게이머들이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아, 아 고개를 숙이는 모습은 안타깝네요.
더
때려버리면 알엔지 다운! 다운! 이거 알엔지 턱에 제대로 꽂힌 것 같은데요.
네.
달라붙고 밀어붙이면 야, 갈라가 이걸 어떻게 다 잡아요?
네, 네?
갈라가 이거 pentakill 해야 되거든요. 갈라가 pentakill 해야 돼요.
네, 네.
pentakill 할 수 있어요? 갈라?
갈라
이걸 어떻게 해요, 갈라가?
네. 전멸도 없는데
이걸 어떻게 다 갈라요?
그렇게 T1은 알엔지를 상대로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사 강에 진출합니다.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사 강에서 만날 팀은 징동. 징동은 엘피엘 일 시드 팀으로 이번 롤드컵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였습니다.
자, 밑으로 올라가는 상황인데 제우스가 글쎄요, 글쎄요, 글쎄요.
전령이기 때문에 잡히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자, 뒤쪽으로 살짝 빠졌고요. 영치현.
좋아요. 어, 네, 한번 밀어내고.
자, 이 대 삼 상황에서 도발이 좋았습니다.
점타 점타 싸움.
들어가나요? 오히려 캐나비를, 캐나비를.
점타 싸움에서 그렇죠.
다 올라와요.
자, 잡아낼 수 있습니다.
역으로 오면서 그리고 그리고 한 번 더.
뒤쪽 잡아냅니다. 뒤쪽 달려듭니다.
한 번 더.
오너가, 오너가. 그러니까 페이커. 이걸 역으로 한번 쳐보나요?
그렇죠.
묶었습니다. 영치현 들어갈게요. 그리고 뒤쪽 카나비는요. 카나비는요.
저게 마무리가 안 돼요?
아, 이게 기다렸습니다.
아니, 방금
아니,
이게 카나비가
방금 카나비 physical 미쳤는데요?
아, 카나비.
이게 야가오가 skill shot 집중력이 또 대박입니다.
결국 쌍둥이가 오픈이 됐습니다.
네. 아,
결국 내서.
징동은 엘피엘 일 시드답게 T1을 상대로 첫 승을 따냈습니다.
아쉽게도 일 세트는 징동에게 내주게 됐습니다.
네, 이런 것만 안 당해주면 한 명씩 잡히지만 않으면 돼요, T1은.
제우스가 아, 이거는
어, 어.
이거는 붙들고 늘어지는 것
아, 이게
어, 떠버리면 안 되는데요.
같은데요.
아, 그냥 강화기 하나 할 걸 그랬나 싶을 것 같기도 하고.
네.
하지만 제우스가 잘리면서 징동은 오 대 사 한타 구도를 만들었습니다.
좋은데 뒤에 옵니다.
잠깐만요.
어, 잠깐 네, 타이밍 노려볼 것 같아요.
이거 요네 없을 때, 요네 없을 때 한타 열리는 거 조심해야 돼요. 요네가 없어요 지금.
어? 이거 나미는 것 같은데요?
요네가 없어요. 예, 요네가 없을 때는 확
네.
위기의 순간 페이커의 뇌지컬이 시작되는데요. 바론 버프가 있는 페이커가 라인을 이용해 미드에 텔을 타자 카나비가 막으러 가고 이어서 야가오도 막으러 갑니다.
같고요 지금.
자, 밑으로 치고 있어.
네, 상황이 정신이 없는데.
그래도 나머지 전투는요.
예.
두 명을 빼돌린 페이커는 궁으로 교전에 합류하는데
전투는요.
그렇죠.
네, 오히려 낼 수 있어. 이거 차이.
아, 그렇죠.
전투는요.
그래도 페이커가
소규모 교전으로 상대를 다 흔들어 버렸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 세트 페이커 그리고 이후에
라이즈가 투 티원이 그 와중에 약간 상대를 흔들기를 들어가면서
야, 이러면 거의 확실히 마무리될 수 있을 만한 상황이죠.
네. 또 어떻게 막을래? 나비 다운!
사라집니다. 쌍둥이 오픈.
아,
카나비, 카나비 잡으면 징동 잡은 거예요.
결국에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주도권을 잡자마자 빠르게 게임을 끝내는 티원의 모습이 정말 좋았습니다.
오엑스 퀴즈를 계속 맞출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위기 감지 능력이 너무 좋은데 매번 위기니까
네.
그리고
어, 무장 떴나 싶은 거예요.
자, 이번엔 어떤가요?
이번에는 페이커의 반격.
아, 페, 페이커, 페이커 반격 할까요?
예.
아우, 페이커!
아, 페이커! 근데 상대가 상대가 오고 있긴 하거든요.
삼육구를 낚아챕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만 잘 빠져나가면
어, 쪽으로 역주행
자, 안 보이는 지역으로 빠집니다.
예.
위치 파악이 되고 있나요?
자, 이 지역. 이 지역 그리고 갑자기
어, 그러면서 와,
저, 와.
아!
페이커!
페이커입니다.
불사의 마왕 페이커!
이게 페이커입니다.
아, 저거 키.
징동의 머릿속에서는 있었던 카드군요.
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러면 어우!
와, 캐리어!
캐리어!
캐리아!
캐리어!
네, 일로 와.
달려듭니다.
이제는 우리 턴이다.
오너의
그리고 결국 삼 년권까지
결국 그라가스가 배심으로 버텼어요.
한 발 더 들어갑니다. 한 발 더 들어갑니다. 뒤쪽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리고 페이커가
맞다! 페이커! 그리고 티원이 정리합니다.
아, 이러면 징동 다운!
이미 느꼈어요.
그렇죠. 다운이 됐어도 발버둥 치면서 싸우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어,
이번 거는요.
연달아 연달아서 한번
하지만 이거
자, 가만히 있습니다만
어 들어가면서 어
뒤쪽에 와!
보스!
오라카
이것이 페이커
커스!
다운 오케이.
그리고 티원입니다.
T1!
마지막 세트에서 페이커도 만족스러울 만한 장면들이 나왔고
아, 멋진 본인도 만족스러울 만한 그런 장면입니다.
아! 자, 여기서 오너가
포탑을 끼고
누구를 끊고 싶어도 데미지가 부족해요.
핑퐁 해주고. 네, 화력이 어, 그래도
화력이 부족하거든요 지금.
포튼 불이 열리긴 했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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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막는 건데 이게 시간이 끌리면 뒤에서
연달아 오는 건데
캐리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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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어가
뒤에서
때려 어 그라가스가 버텨요.
도착했어요.
케리아 이 적대적 인투
그리고 또 한 번 구마유시의 화살이 불을
버텼어요. 또 버텼어요.
인투
뿜습니다.
또 버텼어요.
인투 트리플 킬 그리고
다 정리해버립니다.
또 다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 몇 번을 다운돼 이거 referee!
징동은
Referee 어딨어요? 이거 경기 계속해도 되나요 이거?
네.
아, 그리고 근데 아지르가 오른쪽으로 빠져버리면
반대편에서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여기가 길이 비면은 어차피 나가면서
어 넘기고 오죠.
그 전에 끝나나요?
근데 이거 잡힐 것 같아요.
어, 네, 그렇죠.
예.
어 일단 러브는 어차피 길게 싸우면 결국 티원이 그렇죠.
근데 뒤에서
달려듭니다.
길게 싸우면 길게 싸우면
이렇게.
여기 댄싱도 얼마나 많은데요.
그리고 같이 넘어갑니다. 이렇게.
돌아가 안 되는데 왜 자꾸 해?
야가오가 사라집니다. 이렇게.
왜 자꾸 때를 쓰는 거야 게임하는데?
아, 아,
그리고 모두 사라집니다. 또 한 번의 에이스.
T1. 아, 티원의 따끔한 교훈이.
그렇게 엘피엘 일 시드 징동을 상대로 승리하며 이번 롤드컵은 LCK 내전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티원이 사 세트 굉장히 빠른 속도로 승리를 가져오면서 오 년 만에 월즈 결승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이번 롤드컵에서 늘 정배였던 티원은 사람들의 기대만큼 항상 이겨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상대는 늘 역배였던 DRX. 디알엑스는 사람들에게 받은 기대보다 더 좋은 경기력으로 결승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결승까지 올라오면서 디알엑스는 팬들과 더욱 단단해졌는데요.
It's too late now, I remember everything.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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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이번에도 티원은 정배이고 디알엑스는 역배입니다.
It's too late now, I remember everything.
티원은 다시 한번 왕좌를 되찾기 위해 어쩌면 가장 강한 상대와 싸워야 합니다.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